반갑다. 갓냥이 킹순이다.
오늘은 말이죠. 현재 판매되고 있는 재련 관련 상품 중 효율 좋기로 소문난 PC방 돌파 파편 패키지, 브레이커 성장 패키지, 아크 패스 프리미엄 이 세 개의 효율을 한번 비교해볼까요? 참고로 시세는 2023년 12월 29일 인게임 기준이에요. 먼저 각각의 구성품 차이를 알아봐요. 구성품만 봤을 땐 PC방 패키지가 가장 심플하고 종류만 따졌을 때 가장 구성품이 많은 건 아크 패스 프리미엄이었어요. 저기 가격 쪽을 보면 아시겠지만 실링과 유물 호감도 선택 상자, 정카팩의 경우에는 현금 가치로 환산하게 되면 뻥튀기가 너무 심해져서 이번 계산에서는 포함시키지 않았어요. 그럼 바로 어떤 패키지가 가장 효율이 좋을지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명파를 포함해서 경명돌 구간의 재료를 받는 경우를 보면 아크 패스 프리미엄이 이득률 267%로 1위를 찍었고 PC방 돌파 파편 패키지가 266%로 2등, 브레이커 성장 패키지가 201%로 3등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번에는 똑같은 경명돌 구간인데 명파만 한번 빼볼까요? 명파를 빼도 순위는 변함이 없지만 이득률이 많이 바뀌는데요. 아크 패스 프리미엄이 126%로 1위, PC방 돌파 파편 패키지가 마이너스 14%로 2위, 브레이커 성장 패키지가 마이너스 51%로 3위예요. 경명돌 구간의 경우 명파가 필요 없는 분은 아크 패스 프리미엄 정도만 구매하시고 나머지는 굳이 살 필요가 없어 보이네요. 이번에는 참명돌 구간으로 알아볼까요? 마찬가지로 명파를 포함한 경우를 먼저 살펴보면 아크 패스 프리미엄이 이득률 290%로 1위, PC방 돌파 재련 패키지가 255%로 2위, 브레이커 성장 패키지가 200%로 3위를 차지했어요. 참명돌 구간이나 경명돌 구간이나 순위는 똑같네요. 다음은 참명돌 구간에서 명파를 뺀 이득률입니다. 이 경우에도 아크 패스 프리미엄이 149%로 1위, PC방 돌파 재련 패키지가 마이너스 25%로 2위, 브레이커 성장 패키지가 마이너스 52%로 3위를 차지했답니다. 참명돌 구간 역시 명파를 빼게 된다면 아크 패스만 살만하고 나머지는 오히려 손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요약해보면 그냥 어떤 기준으로 따져봐도 아크 패스 프리미엄이 1위, PC방 돌파 재련 패키지가 2위, 브레이커 성장 패키지가 3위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또 명파가 필요 없는 분이라면 레벨대와 상관없이 아크 패스만 효율이 나오고 나머지는 오히려 손해라는 것도 알 수 있었네요. 어떤 패키지를 사야 하나 고민인 윤유비 아찌가 있다면 오늘 계산을 참고하셔서 효율 좋은 현질이 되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